뚝 떨어지는 서브 빠르게 갑니다. 레프트 시석공 김혜란 각도가 거의 없어요. 스파이크 주저앉습니다. 블로킹.
자, 마찬가지로 지금 등 뒤에서 오는 캣벨의 공격이 원활하지 않는 틈을 타서 지금 앞에 블로커 하혜진과 엘리자베 정확한 위치에 지금 잡으면서 블로킹 득점을 만들었죠.
예. 예. 육안으로 봤을 때도 시야 확보가 어려웠어요. 캣벨.
자리가 잘 잡혔으면 얼마나 그 공격에 자신감이 생기겠어요.
예. 그렇습니다. 중앙에서 올라갑니다. 손끝을 보면서 때려냅니다.
자, 지금도 잘 때렸죠.
예.
뒤로 이동을 하면서 하혜진 선수가 백 시간차 블로킹 보고 아주 길게 잘 때렸어요.
아. 보시죠. 하혜진 선수의 스텝을 보면 이연 세터의 등 뒤로 돌아서 들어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지능적인 스윙.
또 1세트 초반에 묵직하게 다시 중앙 쪽 하혜진 바닥을 때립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하혜진은 중앙에서 지금 속공보다는 뛰어오는 시간차 앞, 뒤, 시간차의 어떤 그 공격을 본인이 가지고 가고 있어요.
네, 중앙 공격이 통하니까 세터 이연 선수 참 좋아하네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상대가 블로킹할 때는 저럴 때는 사이드 블로커가 좀 따라오는 게 바람직해요.
예. 아, 캣벨 스파이크. 다시 이연의 손끝을 떠났습니다. 강타. 김다솔 세터 오른쪽 안테나 근처. 김세인 오른쪽 타점을 잡고 때렸습니다. 네트 플레이 안고 떨어집니다. 이번에도 하혜진.
자, 그렇습니다. 하혜진 선수도 상대 오버성의 볼을 네트에 얹힌 볼 처리 잘했죠, 지금.
예. 먼저 두 자릿수 점수에 도달합니다.
그렇습니다.
강한 서브. 엘리자베 직선 푸시. 다시 김혜란의 2단 받쳐놓고 때립니다. 블로킹.
자, 지금은 페퍼의 블로킹이 캣벨 공격을 차단을 시켰는데 아주 잘 따라왔어요.
자, 예. 그렇죠. 보시죠.
예, 하혜진 선수죠.
예. 하혜진이 반대각을 회전이 살짝 걸려 있습니다. 하혜진 오랜만에 공격 시도 손끝에만 걸리면서 벗어납니다. 터치아웃.
자, 조금 더 과감하게 공격 패턴을 가져갈 필요가 있겠죠.
예.
맞춰가지고는 안 돼요. 밋밋한 공격 가지고는 안 되고 볼이 올라오면은 공격할 때 승부를 내려고 해야 됩니다.
아, 참고로 1세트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이한비 비속공 손 맞고 떨어졌습니다.
자, 약간은 긴 비예요.
아,
긴 비라 하혜진 선수가 떠있는 체공 시간이 여유가 없는데 하혜진 선수가 그 볼 처리를 잘했어요, 지금.
예. 비속공이라도 같은 비속공이라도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좀 길고 많이 길잖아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때리는 그런 어떤 그 패턴의 공격.
아쉬움을 뒤로 하고 웜업존으로 빠지고 있습니다. 긴 포물선 비속공 들어갑니다.
그렇죠.
코트 안쪽
타이밍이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혜진 선수가 가볍게 볼을 달랬죠.
네. 벌써 4세트 초반에만 페퍼저축은행은 시간차 하나, 속공 하나.
지금은 오히려 서브리시브가.
네.